긍정의 힘으로 선풍을 일으키고 있는 조엘 오스틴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의 책이 백만 권 이상 팔렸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긍정의 힘의 원조는 로버트 슐러 목사님이었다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 한국교회에서 미국교회를 순례하고 탐방하면 꼭 로버트 슐러 목사님이 시무하시는 수정교회를 돌아보게 됩니다. 오렌지 카운티의 가든 글로브시에 있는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그 교회는 건축가였던 필스 존슨이 설계했고 일만 개가 넘는 네모난 유리로 외장을 전부 다가 유리로 지어졌던 건물입니다. 그래서 보기에 꼭 수정 크리스탈 같다 해서 수정교회라 이름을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에 그 건물을 짓게 됩니다. 천팔백만 달러를 들여서 짓게 되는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로버트 슐러 목사님을 성공주의 전도사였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배 때마다 성공한 정치인들, 성공한 경제인, 예술인, 또 스포츠 선수가 등장해서 예수님을 믿으면 사회적으로 성공할 수 있다는 간증을 하게 했습니다. 부활절이 다가오고 성탄절이 다가오면 대공연을 교회에서 했습니다. 얼마나 교회 규모가 크면 말이 등장도 하고 낙타가 등장을 하고, 여러분 부활절 같으면 와이어줄이 백 미터가 넘는 와이어줄에 의해서 천사들이 막 날아다니고, 천사가 한 명만 날아다니는 게 아니라 여러 명이 막 와이어줄을 타고 사람이 날아다니기도 하게 됩니다. 그런 설교 때마다 할 수 있다, 믿음과 긍정의 태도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인생을 살라고 했습니다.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다 설교하면서 기복신앙을 갖게 했습니다. 믿음만 가지면 불가능이 없다고 외쳤습니다. 그러나 그 수정교회는 파산이 됐고 그 건물을 팔고 말았습니다. 로버트 슐러 목사가 은퇴한 후 그의 딸인 슐라 콜먼이 담임 목사직을 인수했고, 또한 그 후에 교회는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이천십 년도에 파산을 하고 말았습니다. 교회가 세워진 지 오십오 년 만의 일입니다. 그렇게 화려한 예배당을 건축한 삼십 년 후에 부채를 갚지 못해서 교회는 파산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의 딸은 그의 가족들과 함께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의 희망센터라는 교회를 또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엄청난 교회를 오렌지 카운티 교구의 카톨릭에서 그 교회를 사들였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대성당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어져서 미국 카톨릭 교회의 새로운 상징으로 부각되어졌습니다. 긍정의 힘, 또 믿고 성공한다는 성공주의 신화를 만들었던 목사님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교회가 파산되고 말았다는 것은 기복주의 신앙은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핵심은 십자가입니다. 성공이 아닙니다. 오히려 기독교의 본질은 십자가의 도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성공과 신화와 소원 성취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상징은 십자가입니다. 저희들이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핵심은 십자가임을 다시 한번 이번 사순절 기간에 우리 신앙으로 믿음으로 우리 마음에 간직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상징은 십자가인데 그 십자가의 모양을 보면 열 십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일까? 그 중에 오늘은 수직의 의미에 대해서 함께 묵상을 하려고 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에 보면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셨다고 말씀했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십자가로 화평과 화목하게 하셨다고 말씀하며 이 일을 하나님이 기뻐하셨다고 말씀했습니다. 수직의 의미 가운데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첫째는 휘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 성소의 휘장이 둘로 갈라져 찢어지고 말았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일 절에 보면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졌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성소 휘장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 의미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있는 담이 무너졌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휘장의 모양은 커튼처럼 생겼습니다. 성소와 지성소 사이를 막는 위로부터 아래로 내려져 있는 커튼이었습니다. 높이가 오십오 규빗, 폭이 십육 규빗, 높이가 약 이십오 미터, 폭이 칠 미터 되는 휘장이었습니다. 휘장의 소재는 바벨론제 고급 린넨으로 만든 직물이었습니다. 거기에 아름다운 색깔과 아름다운 모양을 수놓았습니다. 그렇다면 성장, 성소휘장의 의미는 구별입니다. 하나님과 인간이 구별되어졌다는 것입니다. 함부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휘장이 갈라짐으로 이제는 누구나 하나님의 존전 앞에 나갈 수 있는 산길을 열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휘장은 그리스도의 육체를 가르쳤다고 말씀했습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휘장이 찢어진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이 휘장을 여는 날이 있습니다. 일 년에 딱 한 번 열려졌습니다. 대속죄일 날 대제사장이 그곳에 출입을 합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십 절에 보면 아론이 일 년에 한 번 그곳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일 년에 한 번 들어갑니다. 그러나 성소에는 제사장들이 매일매일 들어가게 됩니다. 거기에 등대가 있고 떡상이 있고 향단이 있기 때문에 매일 불을 피워야 되고 등대를 점검해야 되고 안식일마다 떡상의 떡을 새로 바꿔야 했습니다. 그러나 지성소는 일 년에 한 번 하나님의 존재의 상징 앞에는 어느 누구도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성소가 갈라지고 말았습니다. 이제는 산길이 열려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운명하실 때 찢어진 성소의 의미는 무엇일까? 위로부터 아래로 두 조각이 나고 말았습니다. 그 의미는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유대교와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두 번째는 성전의 멸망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영적인 의미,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혈통적으로 선민적 울타리가 무너진 것입니다. 옛 언약의 신비가 무너지고 이제는 이방인들까지도 하나님의 존전 앞에 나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구속의 확대입니다. 누구나 이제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있습니다.
휘장이 갈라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휘장이 얼마나 강하면 말 두 마리가 양쪽에서 잡아당겨도 찢어지지 않을 만큼 견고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십자가상에서 운명하실 때 휘장이 찢어졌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무거운 죄가 다 무너진 것입니다. 예수님의 구속으로, 그분의 은혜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산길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갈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휘장은 주님의 몸을 상징했습니다. 그분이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화목되는 실제적인 완성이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십니까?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단 한 번 들어갔습니다. 하루뿐입니다. 이 말은 그 길이 연결되었다는 의미보다는 가로막혀 있었다는 의미가 강조된 것입니다. 일 년에 한 번 들어갔다는 이야기는 통로가 연결되었다는 의미보다는 막혀 있었다는 의미를 강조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그 길이 열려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담대히 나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혔던 모든 담들이 허물어졌습니다. 담대히 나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대제사장은 일 년에 딱 한 번 일시적이었습니다. 제한적이었습니다. 그건 그림자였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심으로 실제적이고 완성적이고 영원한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수직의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오직 십자가만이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히브리서의 십 장 십구 절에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이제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습니다. 주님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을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것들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진노가 제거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형별이 제거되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가 있어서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십자가만 생각해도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주의 축복이 다가와야 합니다. 십자가를 생각할 때마다 우리 마음속에 뜨거운 눈물이 흘러나는 것입니다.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은 십자가에 대한 감격과 감사가 넘쳐나야 합니다. 사순절을 맞이하며 이런 십자가를 회복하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십자가를 붙잡고 나아가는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 신앙이야말로 힘을 잃어가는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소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만이 우리의 힘이고 능력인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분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휘장이 갈라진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십자가의 수직의 의미의 두 번째는 사닥다리의 의미입니다. 야곱을 통해 사닥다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이 절에 보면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 오르락 내리락 했다고 창세기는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사닥다리는 죄인과 하나님 사이를 연결시켜주는 통로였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사닥다리가 내려왔습니다. 도저히 하나님 앞에 갈 수 없는 사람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사닥다리를 내려준 수직의 십자가의 의미를 상징해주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수직의 모양은 많은 신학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땅에 있는 죄인과 하늘에 계신 하나님 사이를 연결해주는 통로였다고. 바로 그것을 야곱은 꿈을 꾸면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하늘과 땅을 연결시켜주는 사닥다리는 십자가의 수직의 선의 예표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수직선을 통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화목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형의 낯을 피해서 도망가는 야곱.
그러나 하나님 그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사닥다리의 꿈을 꿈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를 붙잡아 주십니다. 바로 우리 주님이 십자가 진 수직이야말로 오늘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고 내가 너를 보호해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상징인 것입니다. 십자가를 볼 때마다 수직의 모양을 바라보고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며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는 확신과 믿음을 갖고 승리하시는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일 장을 보면 나다나엘이 주님께 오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빌립이 율법에 말씀한 그 선지자를 내가 만났다. 나사렛 예수라. 나다나엘이 말합니다. 나다나엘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는가? 예수님 앞으로 나다나엘이 왔을 때 너는 의로운 사람이요 진정한 참 이스라엘이라고 말했을 때 나다나엘이 깜짝 놀랐습니다. 그때 우리 주님이 너를 부르기 전에 이미 무화과 나무 밑에 있었던 것을 내가 알았느니라, 보았느니라. 깜짝 놀랐습니다. 바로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선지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우리 주님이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보고 너를 불렀다는 것을 보고 그렇게 놀라고 그런 고백을 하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이 있을 것이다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큰 일이 뭡니까? 요한복음 일 장 오십일 절에 보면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늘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수직의 의미는 하늘이 열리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야곱이 베델에서 사닥다리를 본 것처럼 너는 하늘이 열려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내가 볼 수가 있을 것이냐. 유일한 통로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수직은 바로 그 의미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연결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왜 인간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을까? 존 스토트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그의 책에서 네 가지 이유를 들고 있습니다. 왜 인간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가? 첫째, 우리는 땅에 있고 그분은 너무 하늘에 이 높이를 우리는 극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거리를 극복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멀리 계신 분입니다. 세 번째는 그분은 빛이라고 했습니다. 사람은 불의하고 거짓과 어둠이 있기 때문에 참빛, 의의 빛, 진리의 빛 앞에 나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그분은 불이라고 했습니다. 빛이신 동시에 소멸하는 불이라고 신명기 사 장 이십사 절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가까이 가면 다 타 죽습니다. 그래서 친히 하나님께서 야곱에게는 사닥다리를, 나단에게는 하나님의 사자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온 인류 백성들에게는 휘장이 찢어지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길을 환하게 열어 놓으셨습니다. 십자가의 수직선은 하나님과의 화목인 것입니다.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친히 강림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제는 막힌 담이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화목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담대히 하나님께 나가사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십시오. 아빠, 아버지. 교회에 온 많은 분들이 처음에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전부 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가만히 봤더니 그 집에 있는 부모들도 아버지라고 하고 그 집의 아들도 아버지라고 하고 손자도 아버지라고 해서 이제 교회의 촌수는 왜 이렇게 되는가 궁금하시는 여러분, 이 십자가의 수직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해 놓으신 것입니다. 휘장이 찢어졌습니다. 야곱을 통해서 위로부터 사닥다리가 내려왔습니다. 세 번째는 세례입니다. 위로부터 임하는 세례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합하기 위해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위로부터 임한 세례, 예수님 앞에서 하나님과 화목됨의 뜻이 세례인 것입니다. 그분의 옷을 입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하늘부터 소리가 있고 하늘에서 성령이 내려왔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기뻐하노라.
십자가의 수직은 세례를 의미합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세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표입니다. 하나님과 화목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수직의 모양은 땅에 있는 죄인들을 성별하여 영적인 세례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세례받은 자들은 하나님과 화목을 이룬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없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우리는 마음껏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어그러진 관계가 아니라 십자가를 통해서 온전히 회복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만큼 더 큰 은혜는 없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보며 수직의 모습을 보고 아버지, 그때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은 은혜와 하나님은 축복이 여러분 심령 가운데 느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앞에 있는 십자가를 보고 이 시간 한번 불러봅시다. 아버지. 부르는 톤이 친아버지처럼 아닌 것처럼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이제는 하나님 앞에, 우리 앞에 아, 부자 관계가 형태, 그분이 내 아버지가 돼서 나를 보호하시고 도우시고 함께 하시고, 도망가는 야곱에게도 내가 너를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다. 지킬 것이다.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세례를 받을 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휘장이 갈라져서 이제는 그 길 앞에 누구나 나갈 수 있는 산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앞에 있는 십자가를 바라보고 아버지, 한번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예, 이제는 친아버지처럼 들려집니다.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것만큼 큰 은혜는 없습니다. 십자가의 수직선은 하늘에서 내린 세례요, 사닥다리요, 휘장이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담대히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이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우리의 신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수직의 모양이야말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를 보십시오. 수직은 길게 돼 있고 여러분 병은 짧게 돼 있습니다.
이 의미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과의 화목이 인간 어떤 것보다도 더 우선되는 하나님과의 수직의 관계가 우선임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가장 먼저 십자가의 수직의 의미가 하나님과의 화목이 가장 먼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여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때 수평의 문제가 그때 해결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수직 모양이 담긴 영적인 의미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긍휼에 그것을 응축해 놓은 수직의 의미입니다. 십자가의 수직은 영적인 풍성한 은혜가 우리에게 지금 내려오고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십자가 앞으로 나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고백입니다. 오늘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과 십구 절 사이에 보면 다섯 가지가 나옵니다. 원수된 것과 중간에 막힌 담을 허셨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만드셨습니다. 십자가로 원수된 것을 다 소멸하였습니다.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십구 절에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권속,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 시대는 십자가가 없는, 십자가를 잃어버린 기독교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서두에 수정교회 이야기를 제가 드렸습니다. 십자가보다는 성공지향주의였습니다. 그러나 오십오 년 만에 교회는 여러분 파산되고 말았습니다. 기독교의 핵심은 십자가입니다. 사순절을 맞이하면서 우리 마음속에 예수 나를 주신 그 십자가를 가슴에 끌어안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사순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기독교의 핵심은 십자가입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십자가는 간 곳이 없고 우리 자아만이, 세상적인 성공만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십자가가 아니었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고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십자가의 수직의 의미를 저희들이 묵상했습니다. 휘장이 찢어졌습니다. 야곱이 사닥다리를 바라보며 하나님 그 위에 오르락내리락하는 하나님의 사자들을 보았습니다. 하늘로부터 입히는 영적인 세례가 그 의미를 우리에게 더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수직의 의미를 바라보고 이제는 막힌 담이 헐어졌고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담력을 얻었다고 했사오니 아바 아버지라 부르며 나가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그 어떤 사단들도 어떤 악의 무리들도 우리를 해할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의 수직의 의미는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하나님, 십자가의 수직의 의미를 가슴에 끌어안고 오늘도 십자가를 바라보며 나가는 거룩한 믿음의 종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